같은 가격이라면 나이키 에디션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안녕하세요. IT와 게임을 좋아하는 블랙애플입니다. 지난 10월 25일 아이폰 프로와 함께 애플워치5가 국내 출시가 되었는데요. 저는 출시되자마자 공홈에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 당시에 쇼핑몰 혜택이 그렇게 썩 많지는 않더라고요. 새로 출시된 애플워치5는 상시 표시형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깨우지 않고 시간과 운동량 확인이 가능합니다. 나침판도 탑재가 되어서 방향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이폰에서 가능하기에 실제로 많이 쓰일 것 같지는 않네요. 애플워치는 정말 다양한 모델들이 있는데 어떤 제품을 선택할지 정말 고민이 되죠. 물론 사악한 가격 때문에 애플워치 자체를 살까 말까 상당히 고민되긴 합니다. 종류는 일반 버전, 나이키, 에르메스, 티타늄, 세라믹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GPS 모델과 GPS cellular 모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고민해 볼 게 사이즈인데요. 애플워치5는 40mm와 44mm가 출시되었습니다. 사이즈는 애플 스토어에 방문하셔서 손목에 직접 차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양한 밴드를 직접 착용해 볼 수 있어서 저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애플워치 3 GPS 모델을 사용 중이었었는데요. 아이폰과 거의 떨어져 있지 않기에 cellular 버전이 크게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애플워치5는 요 나이키 버전을 구매했습니다. 애플워치 나이키 에디션은 전용 워치 페이스와 나이키 런 클럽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일반 버전과 가격적인 차이는 없기에 이왕이면 같은 가격에 한 가지라도 더 들어있는 나이키 에디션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44mm 실버 알루미늄 버전을 구매했는데요. 블랙 버전은 사용을 해봐서 깔끔한 실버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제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쪽에 요 녀석을 당기면 비닐을 벗길 수가 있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예, 깔끔하게 뜯어졌죠. 마감이 훌륭하네요. 애플워치 나이키 에디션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정말 쉽게 포장을 벗길 수가 있습니다. 오, 우와, 하얀색 나이키, 오, 굉장히 예쁜데요? 하얀색 나이키 버전 상당히 예쁩니다. 스트랩도 들어있는데 나이키 스포츠 밴드 되어 있고요. 이 녀석도 바로 뜯어보면 짠. 애플워치 나이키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고요. 펼치면 스포츠밴드가, 오, 길이에 맞게 스포츠밴드가 들어있습니다. 약간 흰색인 줄 알았더니 약간 회색에 가깝네요. 애플워치 나이키라고 되어 있네요. 오, 재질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본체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아이폰 11 프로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잘 열리네요. 오, 와우. 스웨이드 같은 느낌의 극세사 같은 느낌의 융에 쌓여져 있어요. 44mm라고 되어 있고요. 오, 실버도 상당히 고급진데요. 충전기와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 들어있고요. 얘는 늘상 주는 기본적인 5W 아답터가 들어있습니다. 꺼내보도록 할게요. 오, 샥. 상당히, 진짜 애플은 진짜 마감이 정말 예술인 것 같아요. 뒷면도 이렇게 약간 요런 느낌이고요. 그럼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프로와 함께 연결을 해볼게요. 워치페이스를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애플워치 3와 사이즈를 비교하면 이 정도 크기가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인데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살짝 커진 것 같기도 하고요. 옆모습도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3와 뒷모습이 좀 많이 바뀌었죠. 약간 뭔가 상당히 뭔가를 잘 측정해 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연결이 되었습니다. 페이스 갤러리에 나이키 전용 워치 페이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일반 워치 페이스도 선택할 수 있기에 같은 가격이라면 나이키 에디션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나이키 런앤클럽 앱을 설치를 하면 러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애플워치 앱이 설치가 됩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나이키 에디션을 알아봤는데요. 운동을 하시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두말 없이 나이키 에디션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에르메스나 티타늄, 세라믹 에디션 구매하고 운동하셔도 되긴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